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우디입니다. 자주 찾아뵙고 싶었으나 생각보다 찍을 만한 영상이 나오지 않아서 이렇게 띄엄띄엄 영상을 올리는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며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기본적이지만 잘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목은 기본적인 팁으로 하겠습니다. 각자의 스타일이 있겠지만 저만의 기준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랭킹 대전의 PVP 상점 이용입니다. 자, 오늘은 두 계정을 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PVP 상점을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저는 5번의 기회를 이용하여 진활용 무기만 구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판매템 중 가장 좋다 생각하기 때문에 진활용 무기만 구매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활용금을 요즘은 사용할 곳이 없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수집욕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진활용 무기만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켈론 무기도 많이 산다는데 저는 활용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5번 기회를 이용해서 활용 무기를 구매해 주었습니다. 다른 계정에는 활용 무기가 나오질 않았네요. 알아보니까 육성 재료만 사시는 분들도 있고 핵미사일 등등 다양하게 구매를 하니까 자신에 맞는 것을 꾸준히 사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5번의 기회를 이용하는 이유는 5번까지는 갱신 시 10포인트만 사용하지만 5번 이후로는 30포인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안에 진활용 무기가 나오지 않는다면 다음으로 밀어줍니다. 어차피 포인트는 한정돼 있기 때문에 밀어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티끌 모아 티끌이니 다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첫 번째는 랭킹 대전 PVP 상점을 이용하자. 제가 이런 편집이 어려워서 대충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VIP 상점에서 골드로 파는 캐릭 조각 및 아이템 조각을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하루하루 사람들이 많이 까먹고 잘 안하는데 해주면은 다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 계정 같은 경우에는 VIP 등급이 1등급이고 또 한 계정은 4등급입니다. 이렇게 장비를 보시면은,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습관적으로 미리 구매를 해두었네요. 구매한 것은 제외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14등급 VIP 14에서는 이런 장비와 캐릭터를 구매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예, VIP 11 그리고 2, 제가 장비를 다 구매를 했네요. 여기는 14를 구매 안 했기 때문에 골드로 살 수 있는 모든 장비 및 캐릭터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루하루는 몇 개 안 되지만 다음에 모이면은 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VIP 상점도 하루하루 꼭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시간이 틀렸는데 이번에는 이제 원컴즈에서 목록 갱신 시간이 12시가 되었기 때문에 12시가 되면 리셋이 되기 때문에 잊지 않고 12시가 되면은 한 번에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는 VIP 상점 이용입니다. VIP 상점 이용. 골드로 구매 가능한 상품 구매. 예, 랭킹 대전 PVP 상점과 VIP 상점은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세 번째 장비 분해입니다. 장비 분해의 경우 무과금 유저가 할 수 있는 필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석 수급에 있어서 랭대 쫄짝 다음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채집이 보이면은 채집부터 먼저 해줍니다. 그리고 장비 분해. 장비 분해는 고급 장비 분해. 고급 장비 분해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 외전에서 열리는 포세이돈 장비를 분해해줍니다. 포세이돈 장비는 잘 사용하지도 않고 템 자체 성능도 좋지 않아 분해 재료로 많이 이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장비의 경우에는 방금 VIP 상점에서 골드로 구매한 것을 위주로 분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예전에 남아있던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분해를 해주도록 하겠고, 또 다른 계정 같은 경우에는 방금처럼 구매했던 그런 장비를 이용해서 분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영성 및 아이템 장비 조각 수급을 완료했습니다. 나중에 모인 이렇게 분해를 해서 모인 장비 같은 경우에는 천공의 제단으로 가셔서 태고 장비 변환기 에서 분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석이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아껴두었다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모두가 알면서 잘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솔직히 과금 유저보다는 무과금 유저에게 좀 더 필요한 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비 분해를 해주자. 세 번째, 장비 분해를 하자. 포세이돈 장비 이용, 그리고 VIP 상점 구매 장비 이용. 이렇게 짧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혹시나 보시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제가 저번에도 올려드렸지만 개인적으로 장비를 까는 게 조금 귀찮아서 이렇게 장비가 조금 많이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좋은 장비는 없습니다. 과금을 잘 안하기 때문에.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도 조각은 좀 많은데 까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두고 있으니까 혹시나 보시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시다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